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오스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이오스 코인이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지난번에 장대 음봉으로 인해서 거래량이 터졌고 상당히 큰 낙폭을 보였는데 아마 이때 많은 개인 투자자 분들이 우왕좌왕 당황을 하셨을 거예요. 자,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저점이 높아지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이 하락폭을 메꾸기 위해서 우상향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더군다나 전에 없었던 거래량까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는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이오스 같은 경우에서는 계속 하락 추세가 나타나고 있지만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으므로 이 이오스 코인도 조만간 우상향으로 탄력적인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만큼 시장에서는 2023년도 하반기 코인 시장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그 부분부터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조 달러 굴리는 블랙록 비트코인 ETF 재신청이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바로 이 코인 시장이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크게 급등을 보였었는데 그 중심에는 누가 있다? 바로 이 블랙록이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블랙록이 차지하는 영향은 파급력이 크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블랙록은 어디예요? 바로 30여 년 만에 10조 달러 약 1경 3천조 원의 자금을 운영하는 바로 세계 최대 투자 기관으로 비트코인 ETF 신청한 것이 그만큼 코인 시장에서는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미 규제 당국의 비트코인 상장 지수 펀드 바로 이 ETF 상장을 신청했기 때문에 바로 이 코인 시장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는데 안타깝게도 이게 바로 거부를 당했죠. 거부를 당하면서 최근 이 코인 시장이 조금 다시 한번 좀 조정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ETF를 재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10일 만에 0고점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블랙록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바로 이 SEC에 바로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을 허용해달라는 신청서를 다시 제출한 데 따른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블랙록은 자신들이 신청한 ETF의 원활한 거래를 위해 바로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시장을 감시할 것이라는 내용의 문서도 첨부를 했고요. 이에 따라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결국 규제 당국의 바로 이 승인을 받을 것이라는 낙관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SEC의 불허 통보에 비트코인은 잠시 3만 달러 아래로 떨어졌다가 이내 다시 곧 3만 달러를 회복하기도 했는데, 가상화폐 시장 감시가 비트코인 ETF에 대한 SEC 승인을 얻는 열쇠가 될 수 있다면서 시장 감시는 사기와 조작을 크게 줄일 수 있고 지금까지의 SEC가 약 30개의 비트코인 ETF 상장 신청을 거부한 주요 이유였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재신청했다라는 것은 바로 그 어느 때보다 이 낙관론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승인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또 한번 이제는 상반기부터 다시 좋은 흐름을 이어지겠다라는 이런 긍정적인 장밋빛 전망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는 이 코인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오스 코인도 과거의 차트를 보게 되면은 상당히 대시세를 분출했었던 그런 대표적인 코인이죠. 자, 이때 보시게 되면 2018년도에도 대시세를 한번 분출했고요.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왔지만은 또다시 2021년도에 바닥권에서 어마무시하게 1000% 이상 급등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끼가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주가가 대시세를 분출하고 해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오스코인 잠잠하게 지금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바닥권에 놓여져 있지만은 언젠가는 과거의 흐름처럼 대폭발, 대폭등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서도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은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권에서 이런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것은 곧 상승을 의미하기 때문에 지금 이 이오스 코인도 지금 이 구간에서는 뭐다? 지금 상승하기 전 마지막 세력들에 대한 매집 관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매집이 마무리된 시점에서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대폭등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물론 짧게는 뭐 30%, 뭐 100%짜리 올라갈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본다라면은 인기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 갈 때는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그렇게 큰 매물대가 없다 보니까 아마 이 라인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 이오스코인보다 먹을 폭이 더 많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빠질 확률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 상당히 매력 있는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물려있는 많은 투자자분들 오랜 기간 동안 힘들어 하셨을 텐데요. 자, 여러분들 조금만 더 버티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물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힘드시더라도 매도하는 관점이 아니라 조금 더 보유를 해야 되는 그런 관점이 아닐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지금 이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관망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이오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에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683-4421 전화번호로 이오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그리고 세력에 대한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683-4421 전화번호로 이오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선물은 7월 최소 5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입니다. 자, 바로 전 6월 코인 추천주는 비트코인 캐시였고요. 매수가 18만원 아래로 제시를 해드려서 수익률 100%를 달성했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여러분들 최근에 놀라울 정도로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는 만큼 이런 종목들 이제 속출할 것이고요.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급등하기 전에 포착을 해야지 100%, 200%, 300%, 1000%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683-4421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매일 장중에 무료로 추천주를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6월 22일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비트코인 캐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다 한 번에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18만원 아래로 제시를 해드렸고 목표가는 바로 36만원, 그리고 100% 목표 수익률까지 모두 한 번에 알려드렸습니다. 자, 6월 비트코인 캐시 코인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7월 곧바로 대차게 상승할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이 비트코인 캐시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자, 매집 세력들이 조막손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 바로 7월 대차게 상승할 재료와 함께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7월 50% 이상 급등할 코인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683-4421 전화번호로 자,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7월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6월 비트코인 캐시 종목 놓치신 분들 7월 급등할 코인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243% 무려 6천만 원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자, 그리고 23% 90만 원. 자, 그리고 이 5천만 원 24% 수익, 그리고 보시게 되면 20% 1200만 원. 자, 마지막으로 지금 160% 4천만 원 수익을 달성하셨거든요. 자, 여러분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무료 추천주 받고 이분들처럼 같이 큰 수익률 달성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모두 성공 투자하세요.